플리츠 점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정말 크게 넉넉하게 루즈 핏으로 나온 플리츠 점퍼입니다. 이게 나그랑 핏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인 주름 돼 있는 데다가 입체적으로 또 주름이 한번 잡혀있기 때문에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나왔고 밑에는 약간 시스루 느낌으로 잡아주는 느낌이고요. 여기에 지퍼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어, 소매도 길게 나왔기 때문에 소매 살짝 길다고 느끼시는 분은 살짝 이렇게 그냥 접어서 입으셔도 괜찮은 자켓입니다. 이거는요, 사이즈 넉넉하게 루즈 핏으로 나온 데다가 워낙 넉넉하게 나온 사이즈라서 오이신 분한테는 좀 크고요. 육십육 반부터 거의 팔십팔 반, 어, 팔십팔 반, 구십구까지도 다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건 정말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이러, 이것도 그냥 팔 전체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지퍼를 잠그면은 조금 더 커 보일 수 있는데 저처럼 그냥 오픈해가지고 살짝 그냥 이렇게 커, 크게 약간 헐렁헐렁한 스타일로 이렇게 입으면 진짜 멋진 옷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상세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인 플리츠에다가 전, 또 전체적으로 입체적으로 이렇게 주름이 한 번 더 잡혀있는 옷이고요. 어, 다 올리면 살짝 반목 사이즈로 하이넥으로 올라가는 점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입었을 때 목선도 살짝 가려주면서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정말 세련된 스타일의 점퍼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두껍지 않아요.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어, 여름에도 활용하셔도 좋고 간절기 아주 추워지기 전까지는 정말 들고 다니면서 편하게 입기 너무나 좋습니다. 요즘 같은 계절에 딱 어울릴 만한 그런 자켓 라벤더입니다. 저는 밑에다가 저희 플리츠 간절기용 바지 골이 살짝 들어가면서 일자로 뚝 떨어지는 바지 깔끔한 거 입었고요. 이거는 입었을 때 핏도 너무 예쁘지만 정말 착용감 너무나 좋고 편안하게 나온 옷입니다. 어, 정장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데일리 룩으로도 맨날 입더라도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정말 예쁘게 나와 있는 전체적으로 지퍼로 되어 있으면서 정말 멋있게 하나 갖고 다니면서 걸치기 너무나 좋고요. 어, 사이즈가 우선 넉넉하게 나와서, 어, 오부터 팔, 어, 구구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오오육육이신 분은 저처럼 그냥 큰 사이즈 넉넉하게 입기를 원하시는 분은 오오육육 루즈 핏으로 입-, 입기를 원하시는 분은 추천드리고요. 아니면은 칠십부터 구구까지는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전체적인 길이감 지금 육십칠 나오고